긴장이 되는데요. 긴장이
시민사회운동가? 우와. 서울시요? 조위원장?
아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아니.
전 부의장?
청와대 고위공직자 자녀라고 한 학생 신변보호를 전담 공직자는 누구예요? 제가 본 의원이 들은 거는 전 그 대변인을 했던 이동관 대변인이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입니까?
구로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살기 좋고 정이 넘치고 더불어 함께 사는 구로를 만들겠습니다. 처음 다짐 끝까지 초심 잃지 않는 구로구청장 장인홍이 되겠습니다.
깜짝아.
네, 조금만, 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다음입니다. 네, 이럴 때 한번 가보죠. 일 잘하는 새 구청장으로 장인홍 후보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장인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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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인홍!
했던 이동관 대변인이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사실입니까?
네, 장인홍 후보님 앞에 나와주세요. 다시 큰 박수 부탁합니다.
존경하는 구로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구로구청장 후보 장인홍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해 주신 장경태 서울특별시당 위원장님, 그리고 박홍근, 김문수, 박민규 의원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로갑 이인영 의원님, 구로을 윤건영 의원님께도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이외에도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선대위 위원장을 맡아주신 박종명, 김한기 두 분의 위원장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상임선거대책본부장을 맡으신 김인재, 박칠성 상임본부장님과 선거대책본부장을 맡으신 김영곤, 김철수, 노경수, 최태영, 양명희, 변정열, 김미주 구의원님들이시지요. 본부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저 장인홍은 지난 50여 년간 구로에서 살아오면서 구로의 변화와 발전을 함께 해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구로는 경제 침체, 노후화된 주거 환경, 교육 격차, 복지 사각지대 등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많이 산적해 있습니다. 이제는 변화가 절실합니다. 저는 시민운동가이자 서울시의원으로서 구로구민과 함께 고민하고 실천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구로를 더 나은 미래로 이끌어 가겠습니다. 떠나고 싶은 구로가 아니라 머물러 살고 싶은 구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구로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2호, 3호, 10년간의 종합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단기적인 변화가 아닌 장기적인 발전 전략을 통해서 도시 인프라, 주거, 교육, 교통, 복지 등을 체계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노후 주거지역 재개발, 재건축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구청장 직속 재개발, 재건축 지원단을 강화해서 절차 안내부터 분쟁 조정까지 실질적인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지역 경제를 살리고 민생 경제를 회복해 나가겠습니다. 구로사랑 상품권 발행을 확대하고 소상공인을 위한 실질적인 지원책을 반드시 마련하겠습니다. 아이 키우기 좋은 교육 환경 조성을 해 나가겠습니다. 낙후된 학교 시설을 개선하고 교육 투자를 확대해서 구로의 교육 수준을 높여내겠습니다. 생활 인프라 확충으로 삶의 질 향상을 통해 국민 여러분 삶에 힘이 되겠습니다. 공원, 체육시설, 도서관, 청소년 시설 등 주민 편의시설을 걸어서 15분 이내에 이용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투명한 행정과 소통을 최우선으로 하겠습니다. 정기적인 주민 간담회를 운영하고 주민 여러분들께서 직접 정책 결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주민자치 및 주민 참여예산 제도를 강화하겠습니다. 중단된 구로구 행정을 바로 세우겠습니다. 지난해 구청장의 갑작스러운 사퇴와 비상계엄, 헌재 판결 등 정치적 혼란 속에서 탄핵 사태까지 이어지면서 구로구 행정은 멈췄고 민생은 더 어려워졌습니다. 빠르게 구정을 안정시키겠습니다. 귀 기울이고 소통하며 행동하는 정치로 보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로의 새로운 변화 여러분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이번 구로구청장 보궐선거에서 구로의 승리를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그 승리가 정권 교체로 나아가 내년에 서울 교체로 이어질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십시오. 존경하는 구로구민 여러분, 지금이야말로 변화의 시작입니다. 새로운 구로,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장인홍과 함께해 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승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인홍! 장인홍! 장인홍!